신들의 능력에 대해서 여쭙겠습니다.
예.
우리가 살아가면서 보이는 특출한 재능이 있는 경우 신들의 작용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신들은 이러한 능력들을 어떻게 갖게 되는지와 인간에게 미치는 영향력은 어디까지인지 궁금합니다.
예. 신들이 예를 들어서 우리는 이 육신을 쓰고 있어요. 육신을 쓰고 있으면 내 육신의 한계를 못 넘어요. 그래서 우리가 신들의 능력을 빌리는 거죠. 그 내가 빌리려고 그러지 않아도 신들의 능력이 내한테 조를 맞춰갖고 와요. 인간은 3, 4차원이 동시에 산다 그랬잖아요. 우리가 필요한 것이 있는데 인간을 육신을 쓰고 살 때는 우리가 100을 우리가 업무를 해야 되고 환경을 맞이해야 되고 이걸 우리가 같이 흡수를 해야 되는데 이걸 우리가 얼마큼 할 수 있느냐? 40%밖에 못 해요. 40%밖에. 그럼 나머지는 어떻게 하냐? 이 자연에서 도와줘야 되는데 이게 차원계에서 와서 도와주는 거예요. 그럼 신들이 이제 이게 신들이 와서 우리한테 활동을 하면서 도와주는 영역이 30%가 있는데 육신을 안 쓰고 있기 때문에 감각도 빨리 이동할 수 있고 능력도 빨리 차원계에 시공 없이 갖다 나를 수 있고 정보를 줄 수가 있어요. 시공을 무시하고 정보를 줄 수 있다라는 거죠. 우리 인간이 지금 그 정보를 찾으려 그러면 시공 안에서 또 속도 안에서 엄청나게 더딘데 이거를 빨리 찾아오게 할 수 있는 게 신들이 할 수 있는 거죠. 이런 거. 정보가 차원계도 있고 우리 중생계도 있고 내 안에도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차원계 정보를 갖다 쓰는 거죠. 요렇게 해서 점을 친다든지 이런 능력도 그런 것이고 땅 밑을 본다든지 이런 능력도 그런 것이고 땅 밑을 볼라 그러면 저 밑에 금이 있는지 알라 그러면 내는 잘 몰라요. 육신이 가리고 있기 때문에 그까지 영적인 힘을 못 쓴단 말이죠. 그러니까 신들이 이제 그 이 영혼들이 내한테 오면 그러면 내가 이 영혼의 힘을 쓰는 거죠. 쓰게 되면은 영혼은 물질하고 관계가 없어요. 그래서 천계를 넘어가면서 그 밑에 것도 보고 내한테 정보를 줄 수가 있는 거죠. 이런 걸 잘 활용을 할 수 있느냐 없느냐죠.
이런 것들. 이제 이 능력을 가지는 거는 차원계에서 갖는 능력은 확장성을 가지고 있는 능력이고, 인간계에서 쓰는 능력은 확장성을 안 주고 우리가 성장시키기 위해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조금만 여기서 더 깨우치고 가도 우리가 육신을 벗고 가면 어마어마한 힘을 쓸 수 있는 이 확장성을 가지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인간계에서 우리가 못한다라고 해서 약하다고 생각하면 안 되고, 우리는 압축시키는 거고, 요 안에다가. 그래서 다른 일을 하면서 우리가 신들이 필요한 우리 성체가 필요한 요런 것들을 할 때는 이 육신을 안 갖고 지금 이 살고 간 이 영혼들이 우리한테 이제 그 연결을 시켜놨기 때문에 이걸 잘 쓰면 우리가 굉장히 큰 이렇게 시간을 낭비하지 않고 많은 힘을 같이 쓰게 되는 거죠. 신하고 인간은 뛰어놀 수가 없어요. 인간은 지금 육신을 쓰고 있어갖고 내 힘을 다 못 쓰기 때문에 신들하고 같이 공유하면서 힘을 써가면서 이 자연을 풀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을 무서워하지 말고 멀리하지 말고 우리가 신을 어떻게 다루느냐, 어떻게 상대하느냐, 어떻게 운용하느냐에 따라서 우리 능력으로 변하는 거예요. 이런 것들은 기회는 다 줬는데 우리가 그런 걸 공부는 안 하고 그런 걸 쓸 수 있는데 질량은 안 키우고 자꾸 매달리고 그냥 우리가 뭔가 경제가 모자란다고 해서 누구한테 자꾸 얻어갖고 쓰려고 그러면 너는 얻어갖고는 쓰기는 지금은 좋은데 좀 있다가 어떠한 환경이 이 면역이 안 생겨갖고 네가 스스로 구해가 못 쓰는 사람이 돼요. 지금 우리는 이제 신들한테 그렇게 의지해버렸단 말이에요. 그게 몇십 년 그러다 보니까 내 힘이 없는 거예요. 왜 지금 이게 그 어려운 사람을 돈을 주지 말고 그 사람을 하나라도 가르칠 수 있는 길을 열어주고 도와주라 하느냐면, 지금은 저 사람이 좀 어렵지만 가르치고 조금 질량을 조금 올려놓으면 이 사람이 자기가 다 풀어갈 수 있어요. 인간한테는 항상 주고 있다니까. 주고 있는데 내가 이걸 운용하는 방법을 몰라가 못하거든요. 우리한테 얼만큼 지금 항상 주고 있느냐면, 여러분들이 하루 자고 나면 내일 또 사람을 만나요. 이건 기회를 주는 거예요. 이게 시험지거든요. 또 내일 자고 나면 모레 돼서 나는 뭐 주위에 사람 없는 줄 알았는데 또 사람 만나요. 또 사람을 줄 수 있는 환경을 또 만나요. 그러면 나는 실력이 없으면 이걸 쓰지를 못해요.
근데 실력이 있으면 여기에서부터 우리가 운용이 된다니까 이게. 이래가지고 내가 없는 것들을 여기서 다 나오게끔 항상 기회를 줘요. 공부는 안 하고 맨날 그런 것만 쳐다보니까 이 운용 못 하는 거죠. 이래서 내 행편이 안 풀리고 내 환경이 안 달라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물질로 주는 거는 니를 돕는 게 아니에요. 우승간에 그거는 풀더라도 내일이 어떻게 될 건지 이것 때문에 복지라는 것은 우리가 복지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은 교육 말고는 절대 복지가 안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육 복지가 일어나야 된다. 이 사람들이 배울 수 있는 교육, 각 계층이 배울 수 있는 교육, 이런 게 일어나야지 복지사회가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게 또 우리 신계나 똑같은 거죠. 신에 대해서 모르면 신을 못 쓴다. 신이 아무리 큰 힘을 가지고 있어도 내가 쓰는 게 한 개밖에 안 되면 그 힘을 다 쓰지도 못하고 잘못 써갖고 내 발등 쪽 찍고 그렇게 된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도 육신을 벗으면 엄청난 힘을 가져요. 그렇듯이 신들도 엄청난 힘은 있는데 우리하고 같이 작용해서 써야 되기 때문에 자기도 자기 힘을 다 못 써요. 우리가 미련하면. 우리가 이렇게 상대가 돼갖고 있는 지금 제자들이잖아요. 그럼 연결성을 가지고 있잖아요. 우리가 미련해갖고 못 쓰면 저것도 발복을 못 해요. 힘은 어마어마한데. 이런 거죠. 이제 대한민국의 힘은 엄청나게 큰데 이걸 우리가 쓸 줄 모르면 우리는 힘을 못 쓴다니까. 똑같은 거죠. 신계나 차원계나 인생계나 똑같은 거예요. 이 우주에 엄청나게 팽창된 힘이 있어요. 우리 이걸 쓰지 못하면 우리도 힘이 없는 거예요. 우주에도 힘이 있으나 힘이 없는 것이고 쓰임새를 못 쓰기 때문에 그대로 있는 거예요. 돈이 아무리 많으면 뭐해? 못 쓰면 힘을 못 써요. 돈의 힘은 어마어마하거든요. 잘 쓰면 엄청난 힘을 낼 수 있고 빚도 낼 수 있고, 잘못 쓰면 망신도 당할 수 있고, 안 쓰면 가만히 있고. 응. 똑같은 거예요. 신들도 똑같은 거예요. 신들을 발복시켜서 쓰면 어마어마한 힘을 쓸 수 있고 이런 거죠. 그거는 인간이 같이 쓰는 겁니다. 이렇게 이해를 합니다.
예, 스님 추가적으로 이러한 특출한 재능을 신은 어떻게 얻게 되었는지.
인간 세상을 살면서 얻게 된 것이다. 우리가 인간으로 살면서 내 앞에 주어진 환경을 어떻게 하면서 살았느냐가 그 힘을 쓸 수 있는 확장성을 갖는다. 그래서 육신을 벗고 내가 영혼이 돼가 가면 그 힘을 쓸 수 있는 확장성이 그때 일어난다라는 거죠. 여기서는 압축대가 있지만 요만큼 깨쳐서도 요만큼 열심히 해서도 거기에 가서 쓸 수 있는 힘은 1000개를 올린다 이 말이죠.
1000개. 나는 1개로 가지고 여기서 노력을 했는데 이건 압축대가 있는 거고, 육신을 벗고 차원계 갔을 때 1000개를 올린다. 엄청난 힘을 쓸 수 있는 겁니다. 이제 인간계에서 노력하는 게 그래서 노력하라고 하는 거예요. 네가 인간계에서 피눈물을 흘리면서 가슴에 피눈물을 흘리면서 노력을 했다면 차원계 가가지고 그 힘을 네가 갖게 된다 이 말이죠. 어마어마한 확장성이죠. 1000배. 인간계에서 쓰는 거하고 신계에서 쓰는 거는 내 힘을 1000배를 쓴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게 이제 그런 것이 여기에서 지금 다 만들어지는 거예요. 여기에서 인간계에서. 그래서 차원계에 가서 그 힘을 쓰게 되는 거죠. 차원계에서 누가 힘을 불어여주나? 안 줘요. 불어여주는 놈은 힘이 얼마나 세게요, 여러분. 그래서 그런 거는 없어. 하느님이 주지 않습니까? 그건 네 생각이고. <laughs> 하느님은 그렇게 만들어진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인간계에서 바르게 살아야지 차원계에서 네 힘을 쓰는 것이고, 니는 절대 죽는 놈이 아니에요. 육신은 다 쓰고 나면 인간계에서 사는 시간이 끝났으니까 이걸 폐기하고 니는 차원계에 가서 영원히 사는 게 그게 우리 영혼이거든요. 우리는 죽는 게 아니에요. 영혼은 죽을 수가 없어. 네가 죽을라 한다고 죽어지지도 안 하고, 영혼은 죽는 게 아니에요. 영혼 불멸이라. 환경에 따라서 어떻게 가고 어떤 활동을 할 뿐이지 영혼은 죽지 않습니다. 죽지 않고 물질도 환경에 따라서 어디에 가서 활동할 뿐이지 그거는 자연에 있어요. 물질도 소멸되는 게 아니다 이 말이죠. 물질이 변화하는 것이죠. 이렇게 이해를 합니다.